하루 30분 개쉬운영어.
자, 얼마나 외워졌는지 볼까요?
오늘 당신을 만나서 반가웠어요.
It was nice meeting you today.
저도요.
Me too.
곧 또 만나기를 바래요.
I hope to see you soon.
나도 그러면 좋겠네요.
I hope so.
좋은 하루 되세요.
Have a nice day.
당신도요.
You too.
잘 가세요, 메리.
Goodbye, Mary.
몸 조심하세요.
Take care.
다 맞으셨나요? 틀렸어도 괜찮아요. 다음 시간에 다시 리듬 박스를 들으면서 복습을 할게요. 네이버에 개쉬운 영어를 검색하시면 MP3와 연계되는 교재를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.